네, 안녕하세요. SEHYANG입니다. 반갑습니다. 지금 MG 발바토스 계속 작업을 하고 있는데 이거 지금 이거 할 때가 아닙니다. 지금 선물이 도착을 해서요. 이거 언박싱 하는 거 여러분들한테 꼭 보여드리고 싶어서, 자랑하고 싶어서 켰습니다. 박스도 이렇게 만드셨어요. 뭐냐면요, 바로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짜란! 6인치 피규어인데요. 슈나우저 머리를 박아 넣어놨어요. 짠! 저희 수아스튜디오 마스코트로 쓰라고 선물을 주셨습니다. 복장 같은 경우에는 제가 좋아하는 옷, 자주 입는 옷을 유심히 보셨나봐요. 이렇게 옷을 다 소체에다가 입혀가지고 보내주셨고, 손 루즈도 있고 박스도 있습니다. 그리고 기타 등등 루즈도 넣어주셨어요. 아, 미치겠네 진짜. 요 중절모도 있고요. 봅시다. 머리가 약간 헐거운데 이거 슈나우저 머리도 직접 깎아서 이렇게 맞게 하셨다고. 이렇게 <laughs> 너무 귀엽죠? 이게 뭐냐면요, 스탠드도 이렇게 넣어주셨고, 그리고 미치겠다, lightsaber도 넣어주셨어요. 미치겠다. <laughs> 루즈, lightsaber, 단검, 총. 아, 미치겠다. 이게 어떻게 된 거냐면요, 제가 디오라마 제작해서 판매를 할 때 첫 개인 오더를 주신 분이세요. 첫 개인 오더를 주신 분이시고, 그게 연이 닿아서 제 디오라마를 너무 좋아해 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했는데 지속적인 소통이 이루어졌고, 그 와중에 또 이렇게 로고도 가슴팍에 달라고 만들어 주셨고, 아무튼 그런 분이신데, 제가 유튜브를 시작하면서 계속 응원을 해주시고 계시고, 그러면서 그 스타워즈 광팬이세요, 이분이. 그러면서 그 스타워즈 6인치 스타워즈 피규어를 수집을 하시는데 직접 다 커스텀을 하시고요, 소체를. 물론 뭐 남의 손을 빌릴 때도 있지만 그분이 커스텀 장인이십니다. 아무튼 그런 커스텀 장인이신데 이런 거를 이렇게 가슴팍에 수아스튜디오 로고가. 이 강아지 머리는 뭐냐면요, 저랑 14년간 같이 살았던 심바라는 강아지가 있습니다. 지금은 무지개 다리를 건넜고요. 그 아이가 계속 보고 싶었는데 요렇게 또 챙겨주셨네요. 아마 제 유튜브 계속 보신 분들은 아실 수도 있어요. 제가 막 심바 관련 디오라마도 만들었었고, 블로그에는 막 너무 슬퍼서 똥글도 막 몇 번 쌌었고 <laughs> 그런데 요런 피규어 선물을 해주셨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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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음에 들어요. 이거는 장식장에 안 넣을래. 그냥 스탠드 세워가지고 내 작업대 위에 이렇게 그냥 놓고 맨날 보면서 하려고요. 미치겠다. <laughs> 계속해서 리뷰를 <laughs> 이어나가 보겠습니다. 미치겠다. 심바가 너무 보고 싶네요. 지금 살짝 찔끔 눈물이 나왔다가, 뭐죠? 눈물이 나왔다가 쏙 들어갔습니다. <laughs> 너무 감사합니다. 진짜 최고예요. 너무 마음에 들고, 앞으로 아마 수아스튜디오의 마스코트가 될 겁니다. 네, 마스코트가 될 거고, 우리 심바 예전에는 제가 제 피규어 리뷰 보신 분들 기억하실 분들 있을지 모르겠는데 항상 이 친구가 뒤에서 서 있었죠. 심바를 생각하면서 세워놓고 리뷰를 했었는데 마스코트를 삼았었죠. 근데 이제 이 친구가 생겨서, 예, 이제 제 영상 대부분의 이 친구가 곳곳에 숨어 있지 않을까 <laughs> 뭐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옷도 제가 이런 자켓이 두 개가 있고요. 청바지도 이런 생지가 있고 신발도 이런 첼시 부츠가 있어요. 그러니까 비슷한 걸로 다 구매를 하셔서 커스텀을 해주셨고, 소체도 굉장히 퀄리티가 좋습니다. 예, 관절 엄청 짱짱해 보이죠? 딱 봐도. 헤드 같은 경우에는 직접 그 미니 피규어 헤드를 잘라가지고 이렇게 끼우셨더라고요. 와, 이거 석고 헤드인데 너무 힘드셨을 것 같은데 감사합니다. 헤드 너무 귀엽죠? 지금 이게 애기 슈나우저 헤드인데 나중에 이런 다 큰 슈나우저 헤드로 바꿔도 괜찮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도 듭니다. 나중에 또 구매를 하던지 해야겠네요. 그리고 이 모자도 인디아나 존스 모자 루즈인데 그냥 이렇게 쓰라고 밑에 블루택까지 붙여서 주셨어요. 그래서 이렇게 블루택에 싹, 이런 식이고요. 앵글을 조금 낮춰야 될 것 같네요. 잠시만요. 지금 이 스탠드도 주신 거고요. 저 6인치 스탠드가 이렇게 좋은 게 있는지 몰랐네요. 엄청 짱짱하고 좋네요. lightsaber도 넣어주셨고, 지금 이게 누구 lightsaber인지는 제가 정확하게 모르겠는데, 예, 6인치 피규어용 lightsaber입니다. 이렇게 쥘 수 있게 손도 넣어주셨고, 손 루즈가 이렇게 있어요. 아, <laughs> 진짜 미치겠다. 이렇게 살짝 편 손도 있고요. 기본 주먹손도 끼워져 있었고, 그리고 약간 총 쏘는 손. 이거는 총 루즈도 넣어주셔가지고 이 총에다 총을 낄 때 이렇게 이런 식으로 딱이죠. 이쪽 손이네요. 예. 그리고 요 손이 이렇게 한 쌍이 들어있는 거고요. 그리고 쫙 핀 손도 있습니다. 쫙 핀 손. 그리고 이 주먹손, 기본 주먹손 한 쌍이 있고요. 그래서 이런 해자 구성이라니, 이런 사태질 손도 있고요. 너무 좋습니다. 너무 만족스럽고, 옷 핏도 나름 괜찮아요. 6인치임에도 불구하고 지금 딱 손 드니까 괜찮죠? 너무 괜찮고, 이렇게 안쪽에 이렇게 붙이라고 직접 프린팅을 해주셨어요. 이거 재질이 되게 신기하네. 반딱거리는 스티커예요. 스티커 바로 붙여놨습니다. 옷의 안쪽에는 폴라티, 네. 소체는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거 직접 다 입히시고, 아, 진짜 이 정성이 너무 감사합니다. 이런 걸 처음 받아봤더니 너무 기분이 좋고 그러네요. 진짜 아까 눈물 날 것 같은 참았습니다. 예. 꾹 참고 영상 계속. 그래서 리뷰를 할 것도 없어요. 사실 조형은 이렇습니다. 소체에다가 청바지. 이렇게 검색해서 구매하는 것도 커스텀 능력이죠. 저는 이거 잘 몰라요. 이쪽 커스텀 이거를. 근데 너무 좋네요. 진짜. 어느 SHF 부럽지 않습니다. 너무 좋아요. 미치겠네. <laughs> 네. 아무튼 이런 겁니다. 그래서 짧은 영상으로 한번 리뷰해봤고요. 아마 이제 자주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 잘 적응해 주시고, 아, 요 강아지 이거 또 서 있네 뒤에. 이러지 마시고, 아, 마스코트구나. 그래서 맨날 서 있구나. 그렇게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이렇게 자립도 좋아요. 자립도 너무 좋고, 아, 너무 마음에 듭니다. 박스도 이렇게 다 프린트해서 붙여주셨어요. <laughs> 아, 미치겠다 진짜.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그리고 선물 주신 우리 구독자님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제가 이 은혜는 평생 잊지 않고 조금씩 조금씩 갚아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시청해주시는 구독자분들에게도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저는 또 계속 성실하게 그리고 꾸준하게 작업에 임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구독 안 해주신 분이 있다면 꼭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제 구독 구걸을 하려고요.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 심바도 안녕.